시작됐습니다. 바로 head kick. 세키노 타이세이 역시 스피드가 있습니다. 자, 바로 다, 달라붙는데요. 넘어뜨렸고 펀치 연타 pounding. 타이세이 빠릅니다. 자, 무제한급에서는 느껴볼 수 없는 스피드입니다. 허재혁을 압도했던 타이세이입니다.
아, 허재혁도 맞불러요.
어, 달라붙습니다.
이 악물고 지금 싸우고 있어요.
네. 자, 왼손 우선 가드 올리고 오른손 훅 타이세이 확실히 빠릅니다. 왼손 스트레이트. Knee kick.
아, 표정.
야, 타이세이 강력합니다.
아, 여유 있어요.
웃고 있어요.
세키노 타이세이 웃고 있고. 허재혁은 좀 표정이 안 좋아요.
앞손 왼손. 아, 가드가 안 됩니다.
자, 충격 먹었어요.
자, 왼손 뻗어봅니다. 편안하게 쏟아붓고 있습니다. 쓰러뜨렸다.
아,
넘어졌어요. 경기 끝. 세키노 타이세이 삼 연승으로 마무리됩니다.
자, 엄청난 연타 능력이에요.
네.
저 어떤 체구에서 보기 힘든 그런 스킬입니다.
와, 무제한급 이 아, 헤비급에서는 정말 느껴볼 수가 없는 스피드.
그리고 눈이 좋아서 다 보고 때린 거예요, 지금 같은 경기는.
그렇죠.
그러다 보니까 상대 공격이 느리다는 거 다 판단이 되고 이 경기를 내가 잡았다라는 판단이 되니까 이제 웃어버리는 거죠.
야,
아, 저 왼손.
기가 막힙니다.
네.
어퍼컷 계속 퍼붓습니다. 결국에는 쓰러뜨렸습니다.